안녕하세요. 저는 육지거북이 튼튼이랍니다. 입춘이 지나고 나니까 제가요 잠이 잘 안 와요. 그래서 다라이 안에서 목을 쭉 내밀고 있으니까 할머니께서 저를 온욕을 시켜줬어요. 아유, 아침에 농협에 가서 로컬푸드에 에, 이게 이름 뭐예요? 청경채예요? 청경채를 할머니께 사왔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드시라고 양파랑 방울토마토랑 이렇게요. 이제 데쳐서 주시고요. 할아버지는 오늘 한우 불고기감을 음, 지금 맛있게 드시고 계시고요. 오래간만에 우리 재윤이도 왔어요. <laughs> 재윤이 오빠는요, 자기를 찍지 말라고 밑으로 쏙 내려가 버렸어요. <laughs> 까꿍! <laughs> 식탁, <laughs> 식탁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난리예요. 하하, 나는 몰라요. 우리 튼튼이는 그러거나 말거나 이 맛있는 청경채 오랜만에 먹어보니 정말 맛있네. 할머니 올 봄에도요 텃밭에서 청경채랑 치커리랑 음, 그런 거 많이 해가지고요 케일이랑 저에게 매일매일 좀 신선한 것을 좀 먹여주세요. <clears throat> 음, 알았어. 할머니가 그렇게 하도록 노력할게. 음, 맛있다. 할머니 고마워요. 음, 온욕하고 청경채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지금 정신없어요. 재윤이 오빠 빨리 <laughs> 밥 먹어요. <laughs>